아, 뭔데?
Nope.
아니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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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임 뭔데? 아, <laughs> 레버만 내리면 됐잖아. 아, 아, 아. 예. 어, red, white, blue, 아, 네! 어, 어.
Red, white, blue.
Red, white, blue, 안 돼! <laughs> 아, blue 쳐야 되는데, 아, <laughs> 뒤졌다.
Red, white, blue, white, blue, orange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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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못 맞췄어. 아! 야, 이거 너무 어려워. <laughs> 아, 뭐야, 쟤. 아! 다 왔어, 다 왔어, 다 왔어, 다 왔어. 진짜 빨리 뛰어야 돼. 어, <laughs> 그만해. 아, 됐다, 됐다. 어, 어, 뭐야, 뭐야, 뭐야. 못 오겠지, 못 오겠지, 못 오겠지. 벌레 주제. 조용히 안 해, 조용히 안 해, 조용히 안 해. 나 그냥 갈 거야, 나 갈 거야, 나 갈 거야. 나는 간다. 아, 깜짝. 아, 뭐야. 아! Jesus. 니니니니니니니. 어허. 어디까지 가야 되지? 어떻게 해야 되지, 쟤를? 야, 못 가, 못 가, 못 가, 못 가. 아! 간다. 아, 뭐야. 아, 아, 뭐야. 아, 진짜. 아, 왜 뒤로 가는데? 올 줄 알았어. 어, 올 줄 알았어. 아, 뭔데?
Nope.
아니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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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임 뭔데? 아, <laughs> 레버만 내리면 됐잖아. 아, 아, 아. 아니야? <laughs> 그래, 잘 가라. 나 뒤져라. 어, 개꿀, 개꿀. 아무것도 못하죠? 아무것도 못하죠? <laughs> 어, 뭐야. 아니지? 다행이다. 끝이다. 아, 끝났다. 오, 아, 드디어. 진짜. 와, 너무 빡세다. 진짜 파피플레이타임 일은 아무것도 아니었다, 진짜.